예, 아주 날씨 좋은 날 오후입니다. 다섯 시, 예, 네 시 이십오 분? 네 시 십 분에 여기 도착해서 한 십오 분 정도 휴식을 취했습니다. 네 시 이십오 분. 음, 오늘은 이제 북한산을 돌긴 했습니다만 그 개인 등반이 아니고, 어, 이덕무를 따른 기행, 뭐 정확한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덕, 이덕무를 따라 걷는 승영사찰 기행이던가? 예, 그 프로그램에 참석해서 예, 아침에 여기에서 출발해서 의상봉에 올랐다가 예, 봉녕사, 그 다음에 산영루, 중흥사, 태고사, 노적사를 거쳐서 노적사에서 이제 예, 프로그램은 종료됐고요. 해산했고, 예, 거기서 노적사 좀 둘러보고 저 혼자 걸음으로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제 예, 오늘 일정 근론 이제 장 일정 자체를 이제 종료를 해야죠. 예, 오늘은 이제 그, 그런 구조적인 한 문제점 때문에 일반 영상은 거의 찍지 않고요. 어, 대부분 그 쇼츠 영상으로 대체했고 일반 영상은 두 개인가 찍었습니다. 그래서 요 마지막 영상도 그냥 쇼츠 영상으로 대체하려고 했는데 그냥 뭐 오늘은 거의 뭐 그러니까 일반 영상은 두 개밖에 안 찍었으니까 예, 너무 길지 않은 범위 내에서 예, 찍어봅니다. 찍어봅니다. 지금 노적봉, 그러니까 저기 노적봉 그 밑에 그 노적사에서 내려왔는데요. 어, 상당히 내려온 거네요. 여기서 보니까 예, 상당히 내려온 거죠. 예, 적어도 한 이 점 오 킬로미터, 한 삼 킬로미터 가까이. 예, 노적봉이 지금 저쪽, 저쪽 각도에서 보이거든요. 노적사에서 보면. 예, 근데 그나저나 그 다른 어떤 감성보다도 일단 날씨가 좋네요. 이게 지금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. 이게 날씨도 쾌청하고 완연한 가을이 된 것 같은데 낮에는 조금 따끔따끔할 정도로 덥던데, 예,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, 예, 그런 날이죠. 예, 오늘 뭐 아쉬운 점도 조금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승영사찰 기행 잘 했고요. 음, 이따가 뭐 조금 정리하면서 글로써 기록을 남기고는 싶은데 글로 표현할 어떤 그런 글감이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예, 자, 어쨌든 간에 예, 좋은 날씨를 이 영상에 담으면서 오늘 일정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정말 날씨 좋다. 날씨가 좋으니까 사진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마쳐보겠습니다.